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럼 쏘렌토 차량 같이 리뷰해볼까요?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은 사실 제가 호구님도 알다시피 첫 차가 지금 BMW잖아요. 그릴이 너무 예뻐서 제가 BMW 샀는데 지금 여기 보는 이 그릴 느낌은 사실 제 취향은 솔직히 아닙니다. 네, 우선 전반적인 그릴 느낌은 살짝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. 근데 기아 마크 이번에 바뀐 거는 마음에 들어요.
계기판을 보시면 이렇게 좀 굉장히 한 폭의 수채화 그림 같은 이런 느낌의 계기판이 나옵니다.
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넓어요. 네. 정말 넓죠. 그리고 좌석 앞에 옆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USB 단자가 양쪽에 있습니다. 이거 정말 편리성 훌륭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네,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와이퍼를 동작해야 되는데 와이퍼가 네. 위로 올리면 한 번만 동작하는 건가 보네요. 내리면 왔다 갔다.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지금 많이 오지 않으니까 한 번씩 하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드라이버 모드 돌리면서 하게끔 돼 있네요. 이거 재규어가 이렇게 돌리는 거였던 것 같은데. 네, 드라이버. 오, 재규어와 똑같진 않지만 네, 비슷하게 만들어 출발해 볼까요?
지금 테슬라 Y 차량을 두 번째 차로 타고 있는데, 오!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헤드업 디스플레이! 제가 테슬라 결정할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서 사실 많이 고민했습니다. 브레이크 잘 드네요. 고민을 많이 했고요. 다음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꼭 장착된 차를 하려고 맘먹고 있는데, 정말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헤드업 디스플레이. 이게 경유라서 그런지 살짝 떨림이 느껴지네요. 호구님은 어떠셨어요?
확실히 가솔린에 비하면 떨림이 있는 건 사실이죠.
차가 커서 사실 운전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괜찮을까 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바로 적응했어요. 지금 편안하고 그냥 원래 타던 차처럼 핸들링도 그렇고 주행감도 그렇고 브레이크도 잘 들고 바로 운전하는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,
완전 괜찮아요. 브레이크 완전 좋아요. 잘 드네요. 저번에 잠깐 벤츠 지인 차량을 탔었는데 그때 생각해보면 브레이크가 좀 미끄러지는 느낌? 좀 밟았을 때 발로 바로바로 이렇게 적용이 안 되는 느낌이었는데 쏘렌토 지금 이 차량은 너무 편하네요. 원래 타던 차 같아요. 앞에 나오는 이 동그란 거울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너무 편하네요. 너무 자세히 잘 보여요. 카메라가 여기저기 많이 잘 달려 있나 봐요. 요렇게, 요렇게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지금 방금 전에 왼쪽에 차가 있는데 깜빡이 켰다고 경고 소리 내주는 거 봤죠? 요즘 차량들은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에 비해서 훨씬 크네요. 네, 3분의 3, 지금 테슬라가 이거에 비하면 3분의 2 정도 될까요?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크네요. 백미러도 커요. 자, 이거는